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코스피 시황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차트입니다. 빗금친 구름대 양원으로 돼서 올라왔습니다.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도 정별된 상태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이게 과거형이에요. 지금은 올라오지 않습니다. 지금은 옆으로 가고 있어요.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완연히 조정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조정장 시작점은 6월 말이에요. 지금 8월 초가 지나고 있으니까 두 달 정도 조정장이 지속되고 있고, 사실은 이 조정장 동안 지수는 횡보했지만 종목은 많이 하락했을 거예요. RSI는 50 근처에서 다시 골든 크로스인데 지금도 조정장이에요. 지금 조정하고 있고 전환선 위에서 캔들이 있는데 상당히 약한 흐름입니다. 언제든 아래로 빠질 수 있는, 하늘색 후행 span 보면 살짝 고점 만들고 떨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어쨌든 횡보장이라고 명명을 하겠습니다. 횡보장입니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그나마 계속 반등을 하고 있어요. 코스피에 비해서는 조금 나은 편이죠. 나은 편인데 그래 반등세가 약합니다. 캔들이 상당히 작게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코스피가 지금까지 대형주 돌려막기, 일종의 순환매죠. 순환매를 하다 보니까 다 끝나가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또 중소형주 순환매 한번 해야 되니까 코스닥에서 좀 움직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RSI도 살짝 현재는 40 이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코스닥이 중소형주 순환매가 오게 되면 조금 이득을 받겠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조정이 나왔었는데 상승세로 전환했습니다. 저는 나스닥이 상승세로 복귀하면서 코스피도 같이 복귀를 하지 않느냐 좀 예측을 했는데 상당히 어렵게 됐습니다. 지금 보니까 세법 개정이 문제인데 세법 개정을 그렇죠. 정부에서 한 달간 지켜보겠답니다. 그러면 앞으로 8월 내내는 좀 어렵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법 개정이 뭔가 불확실성이 확보가 안 되는 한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될 것 같아요. 8월 달 내내 조정에 시달리겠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스닥은 뭐 상승세에 있습니다. 국고채 10년물 가격인데 국고채 10년물 가격은 일단은 매수 타점은 돌파했어요. 매수 타점 여기 돌파했고 금리가 내려간다는 얘기겠죠. 근데 가열차게 내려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살살 아무튼 국고채 10년물 바닥은 잡고 있는데 RSI도 데드 크로스 났거든요. 어쨌든 하락은 아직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흐름 예상이 되고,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현재 코스피가 횡보하고 있잖아요. 뭐 그런 측면인지 아니면 원달러 환율이 문제가 있어서 뭐 코스피가 횡보하는지 모르겠지만 원달러 환율도 바닥 잡고 사실은 언제든 상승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긴 해요. 그런 것들이 환율이 진작부터 별로 좋지 않습니다. RSI도 60 근처에 있고, 그래서 코스피가 그닥 좋은 형편은 아니다. 뭐 많이 올랐는데 그건 과거형이고 지금은 중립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는 중립 정도 되는 것 같지 확실하지는 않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유가입니다. 유가는 물가인데 뭐 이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유가는 65달러에서 뭐 크게 움직이질 않으니까 유가는 뭐 중요한 변수도 아닙니다. 사실은 금리도 별로 중요한 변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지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LRS가 뭐 바닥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끼고 있고 R squared 그냥 바닥으로 쭉 가고 있네요. 그리고 RSI는 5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MACD oscillator도 음이 뭐 그냥 옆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옆으로 쭉 가는 그런 횡보 장세고, 다행히 볼린저 밴드가 좁혀져 있어 가지고 변동성은 그렇게 클 것 같진 않아요. 예전가 한번 볼까요? 저는 팬데믹 장세 비슷하다고 보고 있는데 뭐 그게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팬데믹 장세 보면 글쎄요, 결국은 RSI가 침체권까지 가서야 뭐 결국 올라왔고, 팬데믹 장세에서는 한 번, 두 번, 세 번 결국은 시장의 인내심이 바닥이 날 때까지 테스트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현재로서는 한 번, 두 번 정도 테스트한 거거든요. 그러면 한 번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한 번 더 테스트가 나올 것 같아요. 테스트가 나오면 그게 위로 가는 건지 아래로 가는 건지 모르니까. 그래서 사실상 지금 코스피는 상당히 어려운 장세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위아래가 또 열려 있으니까. Stochastic 보겠습니다. Stochastic 보니까 장기가 결국 다 내려왔어요. 과열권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이게 장기 stochastic이 거의 침체권까지 와야 반등하니까, 단기는 또 벌써 또 꺾였거든요. 중기는 골든 크로스지만 그렇게 되면 앞으로도 조금 변동성 장세는 계속 될 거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수급입니다. 수급을 보면은 뭐 4월 달에 외국인이 바닥 잡았고 팔아가지고, 그 다음에 외국인 사서 올렸고, 6월 달 정확하게 6월 말부터 팔아가지고 조정 만들었고, 지금은 뭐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사고 팔고 하다가 사진 거지 이게 샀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는 거는 이렇게 사야 오르면서 사야 산 거지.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포트폴리오 조정이고, 이게 뭐 외국 세력들은 상당히 그 시야가 시간이 길잖아요. 이게 몇 년짜리를 보고 샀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당장 이게 올라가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고, 이걸 봐야 되는데 기관이 사는 걸 봐야 되는데 기관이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왜 매도가 나오냐면 외국인이 계속 선물을 매도를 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풀릴락 말락 하는데 전혀 안 풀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안 풀렸어요. 그래서 두 달 동안 벌써 하염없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 들고 계신 분은 엄청 고생이죠. 한국 증시가 난이도가 역시 높습니다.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월봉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난달 7월 달에 좋았는데 8월 달에는 7월 달 양봉 안에서 놀고 있고, 종목별로 보면 하락한 것도 엄청 많을 거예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우주선이 누웠네요. 이게 빨간 게. 그래서 결국은 횡보로 가지 않느냐 뭐 싶고, 적어도 이게 상승하려면 10주선이나 20주선 만나야 될 텐데 이게 20주선 만나서 가야 된다 그러면 큰일이긴 하죠. 어쨌든 그렇게 좋지 않은 좋은 흐름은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 보면은 거래량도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21선도 누워있고 5일선도 뭐 거기 있는데 힘이 없어요. 힘이 없고, 종목들 볼게요. 삼성전자도 사실 거의 다 힘을 다 쓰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약간 쌍봉을 틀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살짝 다른 패턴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약간 쌍봉을 틀은 거는 이거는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죽어야 시장이 삽니다. SK하이닉스가 돌아오는 거는 좋은 거죠. SK하이닉스가 강세장을 나타내는 거니까 SK하이닉스가 되돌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돌아올까요? 되돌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하고 기아는 그냥 그 상태 그대로고, KB금융, 금융주들도 돌아와야 되는데 못 돌아오고 있어요. 금융주들 적삼병 만들었지만 음봉 계속 떨어지고 있고, 신한지주는 좀 낫네요. 그나마. 삼성화재 그냥 꼼지락만 되고 있고 별 큰 움직임은 없어요. 삼성생명도 마찬가지고, 미래에셋증권은 하락세에 있네요. 삼성증권도 하락세.
삼성물산 뭐 하락세입니다. 계속 하락세. 한국전력도 뭐 별로 좋지 않아요. 음봉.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살아는 있는데 느린 움직임. 크래프톤 게임즈는 계속 죽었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냥 죽은 상태로 횡보. 셀트리온도 횡보. 카카오가 좀 살아있습니다. 카카오 살아있고, 네이버는 죽었어요. 네이버는 하락세에 있습니다. 삼성SDI, 2차전지, 그렇죠. 이런 종목들이 오르면서 다른 종목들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 아직도 시장이 조정이 끝났다는 생각이 들지 않네요. 아직도 조정 중입니다. 아직도 조정 중이고. 멀었어요. 현대건설 하락세, GS건설도 하락세고, LIG넥스원이 15% 하락했는데 전저점 이탈할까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로 하락세. 그래서 결국은 지금 상승세에 있는 게 없네요. 2차전지 하나 딱 있습니다. SK텔레콤, KT도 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곱버스도 뭐 안 좋아요. 곱버스도 안 좋고, RSI 다시 50 밑으로 떨어졌고, 레버리지도 안 좋고, 이게 좋은 게 없어요. 그냥 방향이 없다 보니까 레버리지도 사실 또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사실은 손을 빼는 게 최고인데 방향이 정해졌을 때 들어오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들 6월 13일부터 코스피 샀는데 이게 뭐 샀다기보다는 뭔가 조정이에요. 뭐 이걸 뭐 샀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 지수가 하나도 안 올랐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사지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 뭐 소극적인 대응을 하고 있다. 그게 맞고 맞는 것 같아요. 그 세법 개정 눈치를 보고 있는 거는 정확한 것 같고, 그러면 세법 개정 정부가 이번 달 한 달 정도 뭐 걸린다고 그랬거든요. 한 달 동안은 계속 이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선물을 봐야지, 선물. 선물이 계속 매도 포지션이에요. 마이너스 15,000계약. 계속 외국인이 선물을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왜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기관이 계속 프로그램 매도예요. 지수가 좋을 일도 없고 종목이 좋을 일도 없습니다. 선물이 계속 매도고 똑같아요. 변한 게 없어요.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콜은 좀 샀네요. 콜 7월 11일 기준으로 해서 근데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사실을 목요일이 또 옵션 만기일이라 큰 의미는 없습니다. 콜을 샀는데 2만 계약 정도 샀고 풋은 36,000 계약 정도 양매수인데 지금까지 그래 왔으니까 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며칠 안 돼가지고 크게 움직일 것도 없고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계속 그거예요. 외국인이 이제는 현물도 안 사네요. 그냥 선물 가지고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장난치는 시장, 외국인이 장난치는 시장, 그런 시장입니다. 예, 이걸로 마칠게요. 마지막으로 이거 봐야죠. 옵션이 바닥이잖아요. 옵션이 완전히 땅굴을 안 파고 있는데 바닥 근처에 있고, 옵션도 굉장히 콜옵션이 좋지 않습니다. 바닥에 있고, 풋옵션은 더 안 좋죠. 그러니까 시장이 거의 죽다시피 했어요. 지금은. 옵션 만기일도 있고 해서 그런지 콜옵션도 거의 바닥입니다. 풋도 바닥, 콜도 바닥, 거래도 바닥. 예, 이걸로 마칠게요. 주가도 사실 엉망진창이죠.